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책을 나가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집으로부터 한 300m 떨어진 골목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미세먼지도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하늘도 굉장히 맑습니다. 하늘 보이죠? 오늘 정말 날씨가 좋습니다. 공기도 너무나 솜사탕처럼 아주 부드럽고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후 한 1시 반 됐고요. 운동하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셀카봉을 들고 촬영하기가 힘들었었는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한번 맛들이니까 재밌네요. 방금 전 조깅을 한 2km 뛰고 났더니 숨이 상당히 가쁘네요. 자, 조깅을 하면 좋은 게 뭐냐. 제가 예전에 잘 몰랐었어요. 조깅 그냥 뛰는 거다, 유산소 운동이다, 이런 생각했는데, 조깅 하고 나면은 히프 근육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히프에 정말 동그랗게 근육이 올라옵니다. 근데 생각 없이 뛰면은 이게 안 되는데, 히프 근육에 관심을 가지고 그쪽에 신경을 써서 조깅을 하게 되면은 히프에 정말 조깅 하고 나서 이렇게 걷기를 하게 되면은 걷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걷는 게 아니고 허벅지 근육과 힙 근육을 이용해서 걷게 되면은 이 힙 모양이 참 이쁘게 발달을 해요. 제가 남자이지만은 요즘에 거울로 뒤태를 자주 관찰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바지를 주로 스키니 청바지를 많이 입어요. 그걸 입어도 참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모양이 이쁘게 나오지 않으면은 참 입기가 불편한데, 딱 뒤에가 바람을 적당히 불어넣은 모양 좋은 풍선처럼 이쁘게 나와요. 제 힙라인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디 보이나? 보이나? 보여드려 해볼게요. 아유, 잘 안되네. 각도가 안 돼서 잘 안 돼요. 일단은 제 스스로가 제 몸매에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옷을 입을 때 참 이건 저만의 생각인가 모르겠는데 저는 절대로 명품 같은 거 즐겨하지 않아요. 그건 유명 브랜드에 호구가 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아지죠. 저는 같은 돈을 쓰더라도 가성비가 좋게 하기 위해서 절대로 옷을 입어보고 디자인 보고 또 그 계절에 맞는 기능성은 제대로 있는지 따져보고 삽니다. 가격이 싸고 비싸고는 따지지 않아요. 물론 옷은 5만원짜리 불과한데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10만원, 20만원 높게 책정이 됐다면은 아무리 가격 안 따지려 하더라도 그건 좀 고려를 하죠.
그리고 의외로 저렴한 브랜드가 제 몸에 잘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옷을 고를 때 반드시 매장에 가서 삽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자주 애용하는 매장이 홈플러스입니다. 네, 거기 가면은 그 유명 브랜드 말고 저렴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나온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참 잘 만들어요. 대부분 다 제가 입고 다니는 옷은 그 브랜드 옷이 거의 한 90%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옷을 잘 입으려면은 멋진 옷, 또 유명 브랜드 이게 먼저 떠오를 텐데 그게 아닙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몸을 가꾸십시오. 멋진 외관이 나올 수 있게 몸을 가꾸셔야 해요. 몸은 배가 띵 나오고 팔은 가늘고 가슴은 휘고 이런 상황인데 아무리 좋은 옷을 입으면 뭐합니까? 완전히 유명 브랜드를 입혀놔도 개판이 돼버려요. 그래서 멋쟁이가 되고 싶으면은 옷 잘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이전에 선행돼야 할 것이 바로 몸매를 제대로 가꾸라 이겁니다. 나온 배는 날씬하게 집어넣고 얇아진 가슴은 근력 운동으로 핫바를 좀 만들고 그래가지고 몸매를 먼저 가꾸십시오. 그러면은 어떤 옷을 입어도 그 옷이 잘 어울릴 겁니다. 인물 잘 나고 몸매 좋으면은 천 쪼가리 하나를 불러도 멋집니다. 그런데 인물 못 나고 몸매 엉망진창인 사람이 유명 브랜드 걸쳐봐야 폼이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멋쟁이가 되고 싶으면은 노동을 하듯이 여러분들의 몸을 가꾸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십시오. 운동을 하라 그러니까 어느 한 종목에만 이렇게 제한을 두고 하지 말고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또 이렇게 하체 운동 모두 골고루 조화를 이루게 하십시오. 상체가 좋다, 좀 좋다 그래가지고 헬스클럽 해가지고 상체만 딥다 키워놓으면 뭐합니까? 뭡니까? 그러면은 언밸런스 되죠. 상체 및 하체를 고루고루 발달시킵니다. 그러면은 멋진 몸매가 만들어집니다. 이야기를 하는 사이에 이제 제가 자주 즐겨 찾는 산책로 정상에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저는 산책로를 주로 이렇게 도로를 이용합니다. 예전에는 산행을 즐겨 했었는데 요즘에는 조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도를 이용합니다. 이런 저의 팁들이 여러분들에게 건강에 또 여러분들의 멋을 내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여기는 산책로입니다. 정상을 넘어서 이제 내리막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3월 중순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철쭉꽃도 상당히 녹색을 많이 띠고 있네요. 녹색을 많이 띠고 있고, 그저 맞은편 쪽이요. 저쪽에 매화꽃이 만발을 했습니다. 최근에 들린 바로는 광양에 매화꽃 축제가 열리고 있다고 하더군요. <clears throat> 꼭 거기를 가지 않더라도 저는 이렇게 산책로 주변에서 <clears throat> 매화꽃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광주 신양파크 호텔에서부터 지산 유원지 가는 그 사이길이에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저쪽에 보이는 벚꽃 나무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4월 달이면은, 4월 초면은 벚꽃이 만발해가지고 정말 장관을 이룹니다. 그리고 영상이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는 저 나무 이제 살구꽃입니다. 살구꽃. 저것도, 살구꽃이 아니고 앵두나무가 보구나. 앵두. 이쪽이가 앵두나무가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앵두꽃이 한 3월 하순이면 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벚꽃이 피고요. 그러면은 5월달 정도에 5월 한 10일 그 무렵에 앵두가 익습니다. 앵두가 참 맛있게 익어요. 종종 제가 이 근처에 매년은 아니더라도 가끔 와서 주인 없는 앵두를 따먹곤 합니다. 예. 오늘 정말 산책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이는요, 이 나무들 해가지고 칡넝쿨들이 나무를 휘감고 올라갔어요. 근데 이 넝쿨들을 그제 제가 다 가위로 잘라버렸습니다. 칡들이 나무들을 완전히 휘감고 올라가가지고 완전히 나무를 고사를 시켜버리더라고요. 제가 여기를 가는지 안 가는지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자주 애용하는 곳인데 그대로 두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를, 아니 줄기를 전부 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볼살이라고 하는 카페예요. 카페인데 제가 가끔 이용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는 카페입니다. 이 카페보다는 저 아래에 크라비앙카라고 하는 카페가 있어요. 정말 좋은데 이쪽을 많이 이용합니다.
네, 화면이 갑자기 바뀌어버렸죠? 아까 제가 산책을 하다가 이 마무리 영상을 제대로 찍어야 하는데 그렇지를 못해서 이미 산책이 끝났고 그로부터 시간이 몇 시간 지난 후에 좀 상당히 지났죠. 저녁밥을 일찍 먹고 마무리용으로 지금 찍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만들 때는 바로 마무리 영상까지 작성을 할 겁니다. 오늘은 그걸 제가 깜빡하고 만들지 못해서 오늘 이렇게 방 안에서 마무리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썩 좋은 영상은 아닌데 그나마 여러분들께서 공감을 하셨다면은 좋아요와 또 더 공감이 되셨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저 나름대로 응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